훔쳐갔어요.
아니야, 강아지한테 가봐. 아유, 왕순아 많이 먹고 살이 빠졌어. 아차차, 아차차. 강아지도 기어 나오고 나왔다 들어갔다 하네. 아이고, 아이고, 걷네. 걸어.
또 깨거라고.
응?
깨거라고 당신들 피해가야지, 이거 뭐.
<laughs> 아차차. 아이고, 두두, 두 마리는, 두 마리는 저 속에 있구나.
얘는 이 공기 대기 공기 더 맞춰.
<laughs> 아차차차.
그래서 안 돼. 그렇게 먹어도 돼.
두 마리 들어가고 두 마리가 있구나. <laughs> 아이고. <laughs> 아유, 세 마리가 저기요. <laughs> 모여있어. 세 마리가 완전히 모여있어. <laughs> 너무 웃긴다. 세 마리는 완전히
너무 지저분하나 봐,
하나 먹으면 없어.
모여있어. <laughs>
어?
저 다른 날,
아유.
어?
다른 날 하루 치는 한꺼번에 붙여라.
어? 어?
응?
<laughs> 응,
<laughs>
이게 많은데, 저쪽에 많이 깔아놨는데, 완전히 물속이야, 물속.
하트야, 하마야. 응. 어, 땀이 나서?
아니, 막 오줌 두고 막 이래가지고.
응, 그러지. 아, 이제 제법 걸어다닙니다. 어, 나왔다 들어왔다 합니다.
왕순이가 차를 다음에
응, 응. 삼일 발에.
왕순이가 왕순아 왕순이 멍멍이 왕순이 멍멍이 왕순이 멍멍이 왕순이 멍멍이 왕순이 상어 왕순이 상어 왕순이 상어.
응. <laughs> 전 여기 이제 왜 나오니? 아이고, 아이고, 엄마 따라 나오려고 그러나? 나오다 마네? 아이고, 아이고, 똥꼬를 보여주고 있어, 이 녀석들. 꼬리 만지고, 아이고, 왕순이. <laughs> 치워주는 거야?
맞아.
<laughs> 아이고, 모자 쓰고 가만히 있네. <laughs> 모자 쓰고 가만히 있어. 아유, 귀여워.
둘이 둘이 내려가.
머우가 한창입니다. 지금 데쳐서 먹기에는 조금 작긴 한데 오늘 이렇게 큰 것만 네, 잘 자라라.
지금 좀 이렇게 새내기가 좋은데 이제 어마무시한 잡초가 되기 때문에, 아, 여기는 머우 꽃들, 꽃대들 너무 예쁘죠? 응. 어린 머우 무쳐서 무쳐 먹기도 하고요. 좋습니다. <laughs> 우리 아림이 할머니한테 왔어요.
재밌다.
좋아라. 이것도 뭐 어떻게 해서 먹는다는데 좀 놔두고, 어, 꽃대 잡초 잡초 먹기 좋습니다. 머리 이런 것들 따서 이따가 데쳐가지고 저녁 때 먹겠습니다. 머우야. 머우. 우리 아빠가 좀 <laughs> 역할을 제대로 하시네. <laughs> 역시. 이렇게 따서 데쳐서 나물 무치든지 쌈 싸 먹든지 할 거예요. 쌉쌀하지만 너무 맛있습니다. 볼만하네. 이 뱀딸기 내가 매일 뽑아버려도 비가 와서 이렇게 또 잘 자랐네.
음, 아, 이틀 전에 비 비었어.
어, 비가 좀 왔더라.
예.
여기는 좀 왔더라고. 서울은 들어왔는데 지금 비가 더 왔어. 어? 아림이었어요? <laughs> 아, 무당벌레 나오면 좋을 텐데. 우리 아림이 어제 무당벌레 나오나 관찰했었는데. 무당벌레야, 친구하자.
갈래요, 산책. 무당벌레.
음, 무당벌레가 어디 있을 텐데. 찾아봐야겠다, 그치? 자, 오, 많이 땄다. 많이 땄다.
찍고 있어요.
응, 돌나물. <laughs> 응, 쑥 캐고, 쑥이 아주 크기가 딱 맞습니다.
쑥이랑.
크기가 지난주에는 조금 일러서 했는데, 한번 꾹 누르면 이렇게, 네, 쑥을 캡니다. 연한 머우잎 오늘 처음 따서 데치겠습니다. 이 정도 익으면은, 네, 이제 꺼내서 된장 넣고 머우잎 무쳤습니다. 짭짤하고 맛있습니다. 입맛 돋구네요. 쑥이 먹을만 합니다. 양이 많고요. 어린 머우잎 오늘 따서 무쳐서 먹었고 서울로 또 가져갑니다. 민들레 또 이번 주에 엄청 많이 보입니다. 서울로 가져갑니다.